나뭇잎 모양이 나무마다 다르대. 어떻게?
숲속 채집 탐구왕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자연물을 채집, 관찰, 기록하는 생태교육 프로그램이에요. 자연물을 채집해 기록하고 주제에 맞는 만들기도 하죠. 사 주 동안 한 주제를 따라가며 활동하는데 일 주는 딱지놀이와 자연탐색, 이 주는 채집과 관찰 기록 활동, 삼 주는 자연미술로 표현하고 사 주는 자연에서 놀이하도록 기획되었어요. 첫 주 활동은 딱지로 월 주제를 탐색하는 활동이에요. 니스 숲속 탐구왕 생태딱지는 주제별로 열여덟 장의 딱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사월은 나무 껍질을 주제로 탐색하는 활동이에요. 나무 껍질은 매끈한 것, 오돌도돌 껍질눈을 갖고 있는 것, 껍질이 벗겨져 무늬를 만드는 것, 가로 또는 세로로 깊게 갈라지는 것까지 다양해요. 나무 껍질 딱지를 들고 밖으로 나가 어떤 나무인지 찾아볼까요? 어떤 나무인지 알아낸다면 좋겠지만 답을 맞추지 못해도 좋아요. 다양한 나무 껍질의 생김새를 탐색할 수 있도록 적절한 발문을 해주고 적극적으로 탐색할 수 있도록 강화해주세요. 탐색을 끝내고 지난달 흑딱지와 함께 딱지놀이를 즐깁니다. 이 주차는 나무 껍질을 채집해 기록하는 활동이에요. 나무마다 껍질 무늬가 다 다르답니다. 하지만 나무를 보호하는 나무 껍질을 벗겨 채집할 순 없겠죠? 그래서 이번 달에는 나무 껍질을 클레이에 찍어 관찰하는 활동을 할 거예요. 준비물은 채집 기록판, 라벨, 채집 액자, 클레이입니다. 먼저 수피 찍을 나무를 정하고 클레이를 뜯어 종이판 위쪽에 둥그렇게 붙여요. 꾹꾹 눌러주면 클레이가 종이판에 접착제 없이 잘 붙는답니다. 붙였다면 각자 정한 나무를 찍어볼까요? 종이판이 누름판이 돼요. 종이 한쪽 끝에서 시작해 반대쪽 끝까지 수피에 대고 꾹 눌러줍니다. 이때 클레이 윗면을 충분히 만져 점성을 없애야 나무에 달라붙지 않아요. 이 작업을 하기 전에 빈 종이를 가지고 누르는 연습을 해보면 좋아요. 나무 껍질 무늬가 잘 찍혔죠?
이렇게 찍은 나무 껍질에 날짜와 이름을 기록하고 맞춰도 되지만 다음 방법으로 확장해도 좋아요. 확장 활동 방법은 둥글게 만들어 찍은 클레이가 나무의 잎부분, 즉 수관이 되고 그 아래 나무 줄기를 그리거나 실제 나무 껍질을 붙여 나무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리 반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나무를 만들었다면 그 나무가 모여 우리 반 숲이 되겠죠? 이렇게 만든 나무 껍질 찍기 결과물과 채집 라벨을 붙이면 채집 기록판이 완성됩니다. 여기 여백에 숲바닥에서 주운 나무 껍질을 붙이거나 아이들과 활동하는 사진 등을 붙여 꾸며줘도 좋아요. 삼 주차 나무껍질 자연미술은 딱따구리 둥지입니다. 사월은 딱따구리가 새끼를 낳고 기르는 달이에요. 우리 숲에도 여러 종류의 딱따구리가 살죠. 딱따구리가 새끼에게 먹이주는 장면 사진을 함께 보고 이야기 나눈 뒤 나무에 매달려 아기에게 먹이주는 딱따구리를 만듭니다. 준비물은 딱따구리, 우드폼 클레이, 그리고 종이 액자입니다. 먼저 딱따구리 사진을 보고 나무판에 색칠해요. 이제 딱따구리 둥지를 만들 차례입니다. 동봉된 우드폼 클레이 두 봉지를 뜯어 한 줄기로 길쭉하게 만듭니다. 위가 조금 가늘고 아래가 약간 굵게 만들면 좋아요. 다 만들었다면 종이 액자의 한쪽에 놓고 손으로 꾹꾹 눌러줍니다. 이제 딱따구리를 붙여줄까요? 딱따구리는 배끝 꼬리깃을 나무에 대고 앉는 습성이 있어요. 적당한 위치에 색칠한 딱따구리를 붙이고 주둥이 부분에 있는 우드폼 클레이를 손으로 살짝 눌러 나무 구멍을 표현하고 아기 딱따구리를 붙여줍니다. 줄기에는 밖에서 주운 나뭇가지를 끼워주면 더 나무 같아요. 나무는 우드폼 클레이가 아닌 실제 나무 껍질을 붙여줘도 됩니다. 멋진 작품이 되었어요. 나무에 구멍을 뚫고 집을 짓는 딱따구리가 있어 숲은 더 건강해진답니다. 딱따구리가 벌레들을 잡아먹거든요.
숲속 탐구왕 사 주 활동은 어떤 활동이든 그 주제의 자연물과 놀이를 하면 됩니다. 사월 나무껍질 주제에서 숲마을 니스네가 제안하는 활동은 숲에 떨어져 있는 나무껍질을 주워 모아 나무를 만드는 활동이에요. 조각조각 숲에 떨어져 있는 나무껍질을 찾아 모으고 그 껍질로 나무 줄기를 표현하는 거예요. 나무껍질 하나하나가 나무 한 그루가 되도록 조형놀이 해도 좋습니다. 나무를 보호하는 나무껍질, 여러 종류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달에는 들판에 핀 풀꽃을 채집 관찰하는 활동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